예, 천천히 세게 안 해도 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동네 스포츠 더블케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네 스포츠 더블케이입니다.
쭈빼기. 안녕하십니까. 식사 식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네 스포츠 더블케이입니다.
동네 스포츠 더블케이입니다. 네.
오늘은 인사이드 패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저번 저번 시간에 보셨죠?
네. 어.
간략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사이드 강의편, 저희 그 동네 스포츠 더블케이에서 축구를 좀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이 한 분 오셔서 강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시작, 시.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축구를 굉장히 배우고 싶어하는 정범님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저는 따로 축구를 배우거나 경험적으로 막 활동하고 있는 사람은 아니고 집에 흔히 있는 이십 대 중반의 한 청년이기 때문에 또 집에만 있기 좀 그렇고 해서 또 우리 같이 한번 배우게 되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근데 천천히가 무슨 의미예요?
내가 말하는 천천히는 세게 차지 말고 맞추는 연습을 먼저 하라는 거죠. 뭐 세게 차서 뭐 이렇게 좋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맞추는 걸 내가 봐야 정범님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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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범 주머니에 뭐예요?
폰.
아, 자세가 안 돼 있네.
<laughs>
빨리 빼고 와요.
아, <laughs> 자세, 자세도 중요합니까 이거?
빨리.
이거 있어도 고수들은 다 잘하던데.
아, 고수가 아니잖아요 지금. 고수예요?
미리 혹독하게 하드하게
어, 그럼 자, 하드하게 할게요. 하드하게. 자, 제가 봤을 때 처음에 손이랑 이 상체가 부자연스러워요. 그리고 발은 항상 잔발.
잔발.
어, 발을 계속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 공이 멀리 떨어져 있어도 내가 빨리 따라갈 수가 있는데, 가만히 있다가 출발하는 건 느려. 발은 계속 잔발을 해주시고,
약간 복싱할 때 스텝 계속 밟는 것처럼.
딴소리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리고 정범님은 몸이 이렇게 틀어져. 자꾸 이 인사이드를 맞추려고 몸이 틀어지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일, 일직선으로 인사이드 하기가 처음이니까 그러니까 몸을 틀지 말고, 자, 제가 자세를 알려드리면 패스를 할 때 디딤발은 항상 내가 주고자 하는 방향으로 세워줘야 돼요.
음.
그리고 공간은 이 주먹이 좀 널널하게 들어갈 수 있죠. 디딤발이 자세를 잡고 뒤에서 한번 보시겠어요? 인사이드 패스를 할 때는 이렇게 틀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발끝을 세워야 돼요.
발, 발끝을요?
그렇죠. 발끝, 발가락. 봐봐, 지금 디딤발이 틀어졌잖아. 공이 앞에 있을 때 가정하에, 그렇지.
아, 네네네.
이렇게 된 상태에서 디딤발을 살짝 구부려줘. 오케이. 인사이드 딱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힘을 주고 세워줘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만 굽혀줍니다. 그러면 지금 내 발 모양이 일직선으로 나오죠.
네.
아까 분명히 이렇게 돼 있었는데 무릎만 들면 이 상태에서 이 안쪽, 이 안쪽에 있는 우리 여기 이 모양으로 공을 차야 돼요.
어.
이 모양에, 오케이.
음, 이거 움푹 들어간대. 네.
이 모양에 움푹 들어간대.
이렇게 한 상태에서 발끝을 들어 올리고 디딤발은 살짝 굽히고, 그, 그 다음에 공 맞는, 맞는 발 모양을 잘 보세요.
비고.
쭉 나가야 돼, 쭉. 음. 디딤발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공이 이렇게 밀어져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이쪽으로 꺾어서 패스를 하고 싶어. 근데 이게 여기에서 이렇게 쫓아가서 이렇게 패스, 패스, 패스 할 수 있어, 물론.
음.
근데 할 수는 있지만 이게 정확하지가 않다는 거죠. 밀어놓은 상태에서 내가 디딤발이 먼저 이렇게 돌아가 있으면 내 몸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서 패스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제이 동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제이 동작은 뭐냐면 패스를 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동작의 움직임, 디딤발을 이렇게 세우고 난 다음에 패스를 주고 내가 바로 다음 동작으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지. 자, 내가 이렇게 잡아줄게. 내가 가르쳐준 대로 여기에 대보는 거예요. 세게는 말고 딱 맞춰서 대보는 거죠.
네. 디딤발 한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그렇지.
몸은 앞으로 살짝 굽히고 이걸 세우고
디, 살짝 굽히고 세우고, 그렇지. 이 상태에서 지금 근데 발목이 흔들리면 안 돼. 발목이 힘이 없어 지금. 이 상태로 맞추는 거야.
발목에 힘 줘도 되는 거예요?
어, 힘 줘요, 힘 줘.
아, 힘 줘야 돼요?
아, 씨. 힘 줘야죠.
아, 그래요?
자, 다시 뒤로 백.
오케이.
디딤발. 디딤, 또 디딤발 틀어졌어. 살짝 더 구겨주고 인사이드.
앞으로 살짝 하고 들어주고
탁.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아
근데 손 모양이 너무 너무 이렇죠? <laughs> 항상 기본이 되는 자세가 우리 뛰기 위한 자세, 편한 자세를 만들어야 돼. 오케이, 그렇지.
이런.
근데 봐봐, 지금 또 뛰면은 디딤발이 틀어져. 다시, 자, 여기에서 패스를 나한테 준다고 생각하고 세게는 말고 자, 와서 자세 중요 먼저 인사이드. 오케이. 아, 근데 지금 패스까지는 좋은데 자꾸 디딤발이 틀어져. 그러니까 몸이 자꾸 틀어져. 몸이 자꾸 틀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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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져.
그럼 디딤발을 최대한 신경 써.
첫 번째는 디딤발. 오케이. 어, 방금, 방금은 좋았어. 방금은 좋았는데 상체가 뒤로 눕혀지지 말고 상체는 앞으로 가야 공에 힘도 실리고 그 다음에 내 정확하게 나갈 수가 있어.
그럼 뒤로 실리면 어떻게?
뒤로 실리면은 공이 내가 보내고자 하는데 정확히 갈 수가 없는 거지. 자, 다시 한 번 더.
앞으로 숙이면 좀 더 정확하게 간다.
어, 세게 차지 말고 정확하게 맞춘다는 생각으로. 오케이. 방금은 잘했는데 공을 인사이드 패스를 하고 패스와 동시에 발을 끝 이렇게 바닥에 대지 말고 쭉 밀면서 앞으로 나가세요. 패스를 주고 이렇게 앞으로 나가줘야지. 혼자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집에 뭐 공이나 뭐 하나 있으면 공을 앞에다 세워놓으세요. 앞에다 세워놓고 내가 아까 설명해줬던 자세 있죠. 이렇게 잔발은 계속 디딤발 놓은 상태에서 하나, 또 뒤로 와서 또 스텝하고, 다음 왼발도 또 똑같이 둘, 대신 발목이 흔들리면 절대 안 돼요. 잔발하고, 자, 셋, 딱 발목 움직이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번엔 뭐?
내기! 마지막 내기는 인사이드 패스 했으니까 인사이드로 이제 여기 뒤에서 세워놓고 오늘 배운 것처럼 정확하게 하고 세 번을 차서 한 번이라도 쳐 사이에 넣으면 제가 오늘 정범씨 출연료로 국밥 한 그릇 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진지하게 갑니다. 첫 번째는 좀 예능, 예능.
자, 자. 오늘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네. 오늘 처음으로 제가 이십육 년 살면서 축구란 걸 처음 배워봤는데 이 인사이드라는 게 굉장히 축구에서 기본인데도 굉장히 어렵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또 이제 인사이드뿐만 아니라 또 다양한 기술을 배워서 최강의 스트라이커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잠깐만.
오늘 간단하게 솔직 리뷰를 하나 찍어달라 하셔가지고 정말 유익했습니다. 예, 제가 뭐 집에서 그냥 아프리카 티비 또 유튜브 정범님 검색하면 나오는데 그냥 뭐 캠 앞에서 가만히 앉아있던 촬영보다는 이렇게 나와서 활동적인 촬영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의미가 있다는 것 같고, 잘 알려주시는데 제가 몸치라서 <laughs> 잘 따라하지 못했던 거는 우리 더블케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도 죄송합니다. 많이 안 걸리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제일 아쉬웠던 점은 국밥을 못 먹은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예. 다른 거 필요 없고 국밥, 그게 제일 아쉽네요.